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상대사 시중장을 이렇게 남기면서 연구한 사람이 있는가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분명히 이제 상대사 시중장을 이련이 인용하면서 후반부를 말하자면 외면했어요. 그런데 이련처럼 이렇게 이제 만, 변한, 진한만 이렇게 인용한 것이 아니고 그동안의 모든 책들이 이걸 그대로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백제의 요서 진출설을 얘기하는데요. 이거는 남조 사설을 잘못 해석한 겁니다. 즉 송제 양진, 북쪽에는 이제 북쪽으로는 위나라고요. 이 남조 사서에 의한 그 송서, 남제서, 우리 양서 이 기록도 잘못 해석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백제가 요서 진출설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백제가 우리는 우리나라에 있으면서 요서 진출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지금 근데 그걸 지금 그랬다는 걸 이걸 우리만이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일본은 벌써 200년 전에 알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비극적인 얘기죠. 이 고구려 그걸 입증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요 도표에서요. 1914년 청류강 태랑이라는 사람이 삼국사를, 교정 삼국사를 내놨습니다. 거기에 이 상대사 시중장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여기에는요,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것이 들어가 있는 것이, 우리는 고구려 백제 전성지식 강병 백만으로 남으로 5월을 침범하고 북으로 유엔열을 흔들어 장국과의 큰 근심거리였다라고 고구려 백제만 있습니다. 그런데 1914년도에 난 청류강 태랑이 쓴 삼국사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기록상으로 남아있는 것이 1914년이니까 100년 전이잖아요. 100년이 더 됐잖아요. 그럼 신라가 유엔연호 5 속에 있다는 걸 일본인은 알았어요. 그럼 그것을 알았다는 증거가 또 있느냐? 있죠. 대동아 공영권을 만들려고 저는 했다라고 보는 것이 뭐냐면 신라방입니다. 입당구번 순례행계를 빌미로 신라방, 신라원, 신라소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그렇게 볼 수 있는 것보다는 여기 유엔전의 5월 속에 신라가 있다는 걸 알고 그거를 어떻게 동일본이 그까지 삼키느냐 하는 연구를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 그러냐? 지금 최치원 있을 때요, 남쪽으로 5월 고구려 백제가 침략하고 북쪽으로 유엔제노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럼 최치원이 있는 곳이 5월과 제노 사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거기에 현재까지 남아있는 백제에 둔, 당나라가 둔 도덕부의 동명과 덕안에 있는 지역입니다. 아마 일본인들은 이걸 알았다고 봐야 됩니다. 왜 제가 그런 얘기를 하냐면요. 저도 동이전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유엔전의 5월 지역의 지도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지도를 찾아 헤매다가 중국 역사 도서라는 책에 있는 북송 때 만들어진 우적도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우적도를 가지고 그걸 복원을 해봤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중국 지도를 구해야 됐거든요. 그 당시 중국 지도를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세밀한 지도를. 근데 중화민국 지도집을 제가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복사를 하다가 이제 보니까 유엔전의 5월 지역에, 그러니까 우적도의 지명이 현재 중화민국 지도집에 그대로 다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유엔전의 5월 지역을 집중적으로 해보니까 삼국시대 지명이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여기는 지금 100여 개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송나라가 당나라가 망한 이후에 바로 나온 지도거든요. 그게 소동파가 그린 성본역대 지리지장도의 기본도가 됐을 겁니다. 근데 송나라 때 말하자면 지명을 우리가 중화민국 지도집에서 그대로 볼 수 있다. 물론 지명이 좀 바뀔 수도 있겠죠. 그러나 대표적인 지명으로 동명과 덕안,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가 패망할 때 지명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의자왕 때 지명이 또 많아요. 예, 보장왕 때 지명이 많고. 그렇다면 우리가 그 상대사 시중량을 봐야 하는데, 그게 쭉 이제 보면요, 글자를 바꾼 것이 이제 여러 곳에서 보입니다. 이제 삼국유사는 일단 삼한에 대한 것만 있고 그 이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호 2까지도 이제 뭐 그냥 웃긴다 그렇게 하고 넘어왔는데, 이제 아방강역고에 1811년 아방강역고에도 삼한에 대한 얘기를 상대사 시중을 빌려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1909년에 일본인이 유연을 유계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1913년에 이걸 또 이게 오자일 거예요. 아마 유오로 이렇게 글자를 바꿨습니다. 근데 이제 1914년에 유계로 썼어요. 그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로 하고, 광복회에서 낸 이제 최남선이 낸 책에는 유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김태경이가 낸 책에도 유연이라고 되어 있군요. 예, 쭉 유연으로 되어 있는데, 신채호의 패수고에는 이게 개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러면요, 왜 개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유연은 연나라는 지금 사기 69권에 의해서 산스성 북쪽에 있습니다.
그럼 유는 지금 지장도에서 지금 하북성 북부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제는 하북성에서 산동성 지역을 얘기하는 거고, 노는 지금 북부 지역을 얘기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5월은 이제 양자강 이남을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제노와 5월 사이에 동면과 덕안에 있는 지역에 바로 사로신라가 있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단재는 지금 황해동 쪽에서 황해성 쪽으로 진출했다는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엔전의 5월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다는 것은 상상을 불허했어요. 그래서 조선사 연구초가 이전에 삼국유사를 대변했습니다. 삼국유사는 말하자면 묻어버린 거예요. 고구려 백제가 전성할 때 강병 100만 원 남으로 5월 침범하고 북으로 유엔제를 흔들어 장안국가에 큰 근심이 됐다는 걸 묻어버렸다면, 신채호는 글자를 바꾸어서라도 삼국사와 동이전을 조선 팔도에 맞춰야 된다. 그리고 조선 팔도에서 진출한 걸로 연구를 해야 된다는 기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반도사관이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사 시중장은 이름만 빼고는 그대로 그대로 전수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동국통관부터는 흥광 본기 11년조에 들어가 있어요. 동국통관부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대사 시중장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보면서, 그리고 반도사관과 민족사관을 벗어버리고, 삼국사와 동이전 사관은요, 우리나라에서 선비가 진출한 마립간 지역인 우리나라에서 선비가 진출한 헝가리나 돌궐이 진출한 터키까지 고구려 연방 속에 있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우리가 적어도 이 단군 시절이 멀고 그 이전에 구리가 멀다 그러면 고구려 시대까지를 봐서 고구려 연방 속에 들어있는 사람은 다 동족으로 보는 의식으로 삼국사를 연구해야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